오늘은 그 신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제가 어, 다른 작가들의 책을 소개를 했는데요. 오늘은 좀 특별하게 어, 아주 따끈따끈한 어, 저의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책 제목은 소심한 중년은 안전한 투자에 끌린다 라는 책입니다. 음, 칠월 일일 인쇄해서 이제 발송을 하게 되면 칠월 삼일이나 뭐 사일 이 정도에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아직 어, 서점에 책이 깔린 상태는 아니고요. 인터넷 구매가 가능합니다. 뭐 혹시 저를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책을 구매하실 분들이 계시다면 어, 예스이십사에서 좀 한 곳에 몰아서 주문해 주시면 저한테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외에 뭐 알라딘이든 교보문고든 어, 편하신 곳에서 당연히 주문해 주셔도 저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공부하게 된 게 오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그 지난 오 년 동안 제가 투자 공부한 내용을 모두 담았습니다. 한 육십 권 정도, 어, 책을 읽었고, 어, 이 마인드TV 이 채널에 오백 개 정도 영상을 올렸고요. 그리고 한 천 개 정도 글을 작성하면서, 어, 책을 준비했습니다. 어, 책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어, 총, 어, 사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장에서는 경제초보를 위한 돈 공부라는 제목으로, 음, 말 그대로 돈, 돈에 대한 그런 저의 공부한 내용들을 좀, 음, 기록을 했습니다. 어, 돈 공부 결국은, 어, 투자 공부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 투자 방법 중에서 어, 주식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일 장에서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장에서는 백 퍼센트 성공하는 투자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해서, 어, 본격적으로 주식 투자 방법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음, 마인드티비에서 가장 많이 강조하고 추천드렸던 방법이, 어, 연금 계좌 또는, 어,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이티에프, 어, 미국 이티에프 투자를 통해서 이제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 했습니다. 그 관련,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 더, 어, 자세하게, 음, 담은 것이 이 장이고요. 그 다음에 제삼 장에서는 인생을 바꾸는 투자 마인드라는 제목으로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떤 마인드로, 어, 임하는 것이 정말 구십오 퍼센트가, 어, 실패하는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어, 우리가 오 퍼센트의 성공자가 될 수 있을까, 있을까? 저는 그것을, 음, 투자 마인드에서 답을 찾았고요.
그러기 위해서 뭐 시장을 이기기보다는 시장에 투자하는 것이 좋고, 그리고 뭐 일 등, 이 등 어떤 어, 종목 투자보다는 어, 일 등부터 십 등까지 모두 아우르는 분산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 투자가 어, 좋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정말 단기 매매를 통해서 용돈벌이 투자는 할 수 있겠지만 어, 정말 자산을 계속해서 키워나간다라는 마인드로 주식을 계속 사 모으는, 마치 적금 넣듯이 주식을 사 모으는 장기 투자를, 어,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어, 제사 장에서는 안락한 노후를 위한 은퇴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해서 우리가 이렇게 투자 공부를 하는 이유가, 어, 좀 더 풍요롭고 여유로운, 어, 노후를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어, 은퇴 또는 노후를 어떤 방법으로 준비를 하고 어떤 마인드와 태도로 준비하면 좋을지 그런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어, 제 채널을 자주 보신 분들 알겠지만 저는, 음, 아직도 투자 전문가라고 말씀드릴 수 어, 없습니다. 과거에 저는, 어, 뇌과학연구원 시절에, 어, 십 년간 인간의 심리를 탐구를 했고요. 이제 조직을 나와서, 어, 일 인 기업가로 제가 홀로서기를 한 다음에 한 사백여 명을 만나 심리 상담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코로나를 만나면서 제가 불안한 노후를 준비해야 되겠다 결심을 하고 여기저기 공부를 하다가 주식 투자를 이제 딱 찜해가지고 제가 공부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지식과 경험이 쌓이면서 주식 투자도 결국은 심리 게임이며, 어, 투자 마인드가 가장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서, 어, 제가 글이나 또는, 어, 영상으로 이렇게 저의 생각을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마인드티비를 늘 시청해 주시고, 어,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이 책이 나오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를 조금 더 응원해 주시고 싶은 분들은, 어, 예스이십사에서 책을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직접 주문하기 부담스러운 분들은 집 주변에 도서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도서관에 신간도서, 어, 구매 요청 이런 것들을 신청하게 되면 도서관 차원에서, 어, 새 책을 이렇게 구매를 해 주시기도 하니까요. 또 그런 식으로 한 권 한 권 또, 어, 도움을 주신다면 저에게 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음, 제 채널을 통해서 영상을 계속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제 신간 도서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